One, two, three, four. 유하. 오늘은 그 시월 달인데 시월 초거든요. 시월 일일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일제구 가자.
영도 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날씨도 오늘 날씨도 좋고 덥고 여름 날씨 같음.
응.
어, 그리고 파도도 별로 오늘 안 세가지고 좀 하기 좋을 듯.
응.
오늘은 어, 저기 여기는 좀 그 조금만 들어가도 깊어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돼.
깊다며.
자기는 무조건 안전 그거 하고 나도 좀 적응 좀 하다가 이제 해야지.
응.
오, 오늘은 진짜 한번 뿔소라 같은 거 잡아가지고 한번 잡아무야지 현장에서. 여성도 지금 바다 중욕자니 그 빠져가지고 어
아, 맞아. 그 바닥, 아, 바, 바위굴 그거 한번 모아보고 싶음.
<laughs> 아이 그 그건 갈고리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갈고리가 없어가지고 뿔소라만 일단 오늘 채취해가지고 한번 흡입해 보는 걸로 갑시다.
어.
스노클링 하러 도착. 우리 문 풀고 들어가자 자기. 후, 후. 와.
봐봐, 여기 거북형 있다고. 이거, 이거.
어, 여기 있네 이런 거.
이거 거북형이잖아. 어.
작다 근데. 크기가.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딸기지 아니야?
어디? 저건 그냥 뭔지 모르겠어.
응. 해파리 있는 건 아니겠지? 이거 봐, 개많아. 개큰.
아, 해파리 있다. 아야. 와, 겁나 따갑네. 와. 어. 와, 입 쪽에.
어?
입. 와.
들어가죠.
들어가자마자 바로 쏘였네. 아니, 보이지도 않았어.
근데 바로 아야 따끔했는데.
어, 따끔해서 그냥 나왔지, 바로. 아. 아. 보자.
여기.
어디? 와, 어떻게 저렇게 해파리가 눈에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쏘이지? 이해할 수가 없네.
그리고 갔다 왔는데 이, 이, 이 친구가 우리 이거 과자 뜯어먹고 있었어. 꼬북치. 아니, 이, 이렇게 있었다니까. 이게 이렇게 펼쳐져가지고 여기 땅바닥에 있고 얘가 쪼아 먹고 있었어.
한 번 더 들어갔다 나오자.
아, 나 무서워. 이거 봐.
이러면서 면역이 생기는 거죠.
해파리가 쏘여도 간다. 여기도 홍합 많다고. 오, 시트. 홍합. 아, 차가워.
아, 아, 시원하다.
왜 잡아온다면 왜 안 잡았어?
그냥 찍어왔는데? 잡을 만한 그냥 다 이만해, 그냥.
아니, 잡아와서 보여주고 했다, 이거.
참. 다 갔다 올게.
아, 그만 나라. <laughs> 파도가 세네.
자, 왔다.
아, 보자.
아, 군소 이거. 우! 바다 달팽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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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완전 말랑말랑함. 이거 막 손으로 만져도 되겠지?
아니?
어, 풀어주자, 이거.
보라도 보라색 너 손 사이.
어, 어머!
손 씻어, 빨리.
우!
보라색다 근데서.
보자. 아, 맞네.
어.
이거 손을 잡아도 되는 거야?
한번 봐봐. 아, 파도가 너무 세져가지고 이제는 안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스노클링 도전은 계속됩니다. 좀 괜찮았지 않아 이제 여기? 티 안 날 듯. <laughs> 예. 오늘 저녁은 선물로 받은 이거 소고기랑 오늘 엄마표 파김치. 와우. 색깔 미쳤죠? 그리고 짜파게티까지 이렇게 오늘 소고기 짜파게티 파김치 조합으로 먹을 겁니다. 왜 기대되는구만. 오, 와우. 요거는 레스팅 완성. 짜파게티 완성. 레스팅 시킨 스테이크. 와우. 아, 너무 두꺼웠나 보다.
생고기는? 괜찮아, 생고기 좋아해.
선물 받은 스테-, 소고기랑 그리고 엄마표 파김치, 짜파게티까지. 무적조합이죠, 무적조합. 잘 먹을게요. 일단 짜파게티 근본 맛부터 하나.
난 이거.
음,
응? 맥주 먹어야지. 제로 맥주. 자기는?
난 안 먹어. 음, 짜파게티 합격.
합격!
음, 조금, 와, 약간 레어, 레어 상태. 음,
자기 거만 뜯네.
응?
역시 인성.
저 방금 먹고 왔잖아.
아, 감옥 갔다 왔는데 자기 거만 뜯었다고.
어? 어, 뭐야, 여기. 자기, 자기 손에 쥐고 있었잖아?
여기 놔뒀는데요?
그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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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짤하구만.
나도 잡아줄래? Thanks.
굿잡. 와, 이렇게 파김치랑. 음,
아, 파김치 맛있다.
음,
음, 음, 내 입맛이다.
짭짤하지? 음, 와우, 파김치는 누가 개발했을까? 미쳤구만.
아, 파김치 맛있다.
음. 어...
채끝.
음. 그 기생충에서 나온, 기생충에서 나온 그 짜파게티 이게 채끝으로 한 거 아니야?
응.
음. 그래서 채끝 꺼냈는데.
음.
이렇게 싸먹은 거지. 와.
파김치 진짜 맛있어.
있는 아내 박 씨를 만나봤습니다.
요성은 오늘 운동 가고 저는 지금 무릎이 안 좋아서 집에 갑니다. 나보고 저녁을 차려달라 하네. 나를 열받게 한 죄로 당신은 만두지옥에 빠질 것이다. <laughs> 생각만 해도 기분 좋구만. 음. 어? 오늘 이거 사볼까? 일단 샤오롱바 요거 육즙 가득한 거 하나. 음. 오뚜기 거는 믿고 살만하지. 저는 저녁을 만들 겁니다. 일단은 음 참치도 있네. 음. 일단 뭘 만들 거냐? 그 부산역 뒤편에 그 거기 중국집, 중국집 가면 한 번씩 오이 무침 나오거든요. 간장으로 해가지고 위에 마늘 해가지고 그거 만들 겁니다. 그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 어, 간장, 식초, 다진 마늘 이렇게 있으면 돼요. 일단 다진 마늘은 많이 넣으면 좋, 좋으니까 한 번, 어, 약간, 어, 두 번, 간장으로 네 번. 테이블이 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여덟 번. 식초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여덟. 간장은 뭔가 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넣을까?
음. 그리고 약간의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한번 넣어줄게요. 이렇게. 음, 스멜. 이거는 한번 끓여줄게요. 이건 뭐 별거 없다. 그냥 이거만 넣고 끓이면 돼. 아무래도 이제 중식이기 때문에 중식도를 쓸게요, 오늘. 땅 끝에를 썰어주고. 오케이. 어떻게 썰었더라? 좀 이렇게 썰어야 되나? 길게? 반 잘라서 해볼까 한번? 일단 한 개 실험용으로. 아, 반 자르면 또 이상할 것 같은데? 좀 길게 썰, 길게 썰어야 좀. 아, 너무 큰가? 아, 모르겠다. 아, 뭔가 이상한데. 채 썰, 채 썰어지는 느낌인데? 아, 실패. 오늘 만두를 굉장히 많이 할 거기 때문에 많아도 돼요, 이건. 음. 그리고 아까 만들어 주었던 일단 완성. 유수이 계속 메뉴 물어보는데 메뉴 뭔지 안 알려줌. 오늘 물만두, 찐만두, 군만두. 가자. 뭘 먹고 배 터져보자. 일단 오늘의 만두를 소개시켜주자면 아까 샤오롱 바오, 이게 별로 양이 별로 없네. 입가심용 물만두, 트레이더스에서 산 이거 육즙항파, 이거는 오늘 구워서 먹어보려고요. 물만두 잠시만.
그래, 그래. 오늘의 메뉴가 뭐야?
오늘은 만두 풀코스야. 알겠냐?
만두?
그래
우리 어제 만두 먹었잖아.
그래 어제 찐만두만 먹었지.
만두가 진짜 많네.
오늘 찐, 찐,
이거 뭐야? 샤오롱바오.
찐, 군, 물까지.
오늘 그 남자의 풀코스.
나를 열받게 한 대가를 치러야 될 것이야. 오늘 여송이 저녁 해달래 해서 만두 풀코스, 군만두. 뜨겁나?
뜨겁지, 뜨겁지.
어, 뜨거 뜨거 뜨거. 와라라란. 찐만두 and 샤오롱바오.
에 물만두에 <laughs> 요거 그 중국식 오이무침에 생양파에 여기 고량주 그때 남은 거. <laughs> 역시 중식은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 왜?
와, 짜다. 간장 너무 많이 먹었다. 와, 와, 간장이 너무 진해. 물 좀 넣었어야 됐나?
어. 짠.
어우, 시다.
아, 고마워요.
조금씩 먹겠다. 음. 어. 봐봐, 육즙 이거 안에 원래, 어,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그 생강이랑 먹어야 되는데 그거까지 없으니까 와.
어, 맞네. 생강 가루는 있는데.
어, 생강 가루는 안 돼. 원래 <laughs> 육수 먼저 먹고 먹는 거거든.
응. 만두 종합 세트네, 오늘.
음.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만두 아니야?
음. 음.
음.
맛있어?
응.
나 이걸 먹어봐봐.
어, 맛있네.
음.
이거. 음. 새콤하네.
음.
이거.
물만두는 두 개씩 먹어줘야 돼, 자기.
음, 이것도 맛있다.
어, 약간 간식 느낌으로. 음. 이렇게 하면 치킨 한 마리 값이
만두 삼만 원치야?
이만 원씩. 아, 어우.
아. 근데 우리 만두 진짜 좋아하긴 한다. 이거 먹어볼까?
음, 음. 근데 군만두는 진짜 달라.
먹어볼까?
한 입에 넣어, 자기. 육즙 많지 않아?
음, 음, 음.
맞지, 맞지? 낀 거랑 다르지? 이 셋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음, 음. 두꺼운 거.
음,
자기는?
나도 구운 거.
음.
네. 음. 오늘 만두 풀코스 맛있게 잘 먹었어요.
배 찢어지겠지만 이거까지는 다 먹을게.